안녕하세요, 프로듀서 dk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일 인 미디어용 마이크, 정확히는 레코더죠. 제가 지금도 차고 있는 요 sony 레코더를 소개해드린 영상을 찍었었는데 댓글에 야외 촬영 때는 어떠냐 이런 질문을 주신 분들이 많이 계셨었어요. 어, 근데 저도 야외 촬영을 해본 적이 없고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야외에서는 뭐 어느 정도 성능을 발휘할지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마침 제가 마이크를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어요. 음, 댓글에 어떤 분도 요거 어떠냐고 또 말씀 주신 적도 있는데, rode에서 나온 VideoMic Me라고 핸드폰에 장착하는 마이크가 있습니다. 어, 지금 제
노트 에잇에 장착해 가지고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이 소리랑 비교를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어, 갖고 와봤습니다.
제가 매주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라이브 방송 때는 요 레코더를 쓸 수가 없죠. 요거는 녹화가 다 끝난 다음에 싱크를 맞춰서 쓰는 거지 실제로 실시간 방송엔 쓸 수가 없잖아요. 실시간 방송에서 제가 그 폰에 있는 그냥 폰 내장 마이크로 방송을 했더니 이 녹화 방송보다는 조금 감이 멀고 아쉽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그럼 라이브 때도 쓸 수 있는 뭐 유용한 물건이 없을까 찾다 보니까 rode의 VideoMic Me를 찾게 됐습니다. 요 rode의 VideoMic Me는 핸드폰에 간단하게 그 이어폰 포트에 장착을 해가지고 쓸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마이크고요. 근데
요거는 단일 지향성 마이크라서 지금 제 방향을 향해서 요 수음을 하고 있는데 요 수음을 하는 성능도 나쁘지 않고요.
굉장히 간단하게 작아가지고 휴대하기도 굉장히 편리하고, 그 핸드폰에 무엇보다 핸드폰 그 헤드폰 단자에다가 딱 꽂으면 바로 되게 돼 있습니다. 어, 안드로이드 폰이든 아이폰이든 가리지 않고요. 아이폰은 그 이어폰 단자가 없어지기 그 직전 모델까지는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간단한데 간단한 거에 비해서는 제가 들어보니까 소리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 가격도 새 거가 한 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뭐 가격에서나 휴대성 면에서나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서 한번 써보고 괜찮으면 계속 쭉 쓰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테스트에는 요 VideoMic Me하고 요 레코더 같이 갖고 나가가지고
일반 카메라에 있는 내장 마이크와 요 VideoMic Me와 그리고
요 레코더를 썼을 때는 야외 촬영 때 어떤 정도의 성능을 발휘하는지 비교를 해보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안 그래도 요 VideoMic Me를 샀더니 액세서리로 요 dead cat을 같이 주더라고요. 요걸 dead cat이라고 부르는데 어, 정식 명칭이 아마 wind deflector 이렇게 부를 겁니다. 요게 바람 소리를, 바람 소리가 막 오잖아요. 그럼 마이크를 바람이 직접 때려버리면 그 팍팍팍 하는 소리가 나니까 요 wind deflector를 끼게 되면은 이 바람에 의한 그런 어, 마이크 캡슐을 직접 때리는 소리는 많이 상쇄가 되게 됩니다. 여기서 많이 흩어져 가지고 그래서 가급적이면 소리만, 소리만 들어가게 되는데 실내에서는 필요가 없어요. 실내에서는 필요가 없고 야외에 나갔을 때 요걸 끼면 소리가 조금 바람 소리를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같이 있는 걸로 봐서는 요 VideoMic Me는 야외 촬영에도, 어, 야외 촬영에도 쓰라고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원래부터. 야외에 나가서 한번, 어, 어떤 소리를 내는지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 자, 그래서 이렇게 야외, 야외 실험을 한번 나와봤어요. 어, 지금 소리가 어떻게 잡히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여기는 살살 바람이 불고 있고, 아무래도 한강변이니까요. 바람이 좀 불고 있고, 어, 심야긴 한데 가끔씩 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변 소음도 좀 있어요. 어?
위에도 차가 지나가죠.
어, 위에도, 위에도 지금 뭐 여기 한, 잠수교니까 위에 저 반포대교에도 차가 좀 지나가고 있고요. 주변에도 가끔씩 차가 지나가고 있는데 일단은 자, 자 그럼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이 소리가 캐논 카메라에 직접 잡히고 있는 소리고요. 어, 저랑 거리는 약, 약 지금 음, 한 오십 센티미터 되죠? 음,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한 한두 걸음 정도 거리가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소리는 지금 VideoMic Me에다가 제가 데드캣을 씌워 놓은 소리입니다. 아, 요것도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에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소리가 제 목에 건 요 녹음기 소리입니다. 지금 현재 나가는 소리가 이게 차이가 조금 있을 거예요. 아마 제가 지금 들으면서 녹음하는 게 아니라서 어느 정도 차이일지는 잘 모르겠고 들어가 봐야 알겠지만 약간의 차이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VideoMic Me는 dead cat을 씌워놨기 때문에 아마도 바람 소리 같은 게 들어가지 않을 거고, 얘는 잘 모르겠네요. 이런 거리, 요, 요 제가 근, 아주 근접해서 해놓긴 했지만 주변 소리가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고, 지금 아마 <laughs> 저, 저 캐논 카메라에 들어가는 소리는 좀 많이 산만한 소리가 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여기 가만히 앉아 있는데도 지금 이, 이 잠수교는 여기가 좀 어느 정도 홀 같은 이 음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지금 여기저기서 지금 들려오는 소리들이 좀 울리고 있고, 여기 무슨, 무슨 동굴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날 거예요. 지금 차가 지나가죠? 차가 지나가는 소리 어느 정도 담기는지 모르겠어요. 차가 지나가는 소리 어느 정도 담기는지 모르겠어요. 차가 지나가는 소리 어느 정도 담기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런 것도 많이 커트를 해줄 수 있어야 사실은 야외 촬영에서도 좋은 건데, 아, 제가 요 녹음기를 소개하고 나서 좀 아쉽다고 생각이 든 게 뭐였냐면, 제가 녹화 방송을 할 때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라이브를 할 때 막상 요걸 쓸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매주 그 토요일 밤마다 그 라이브 방송하고 있잖아요. 라이브 방송 때는 요걸 쓸 수가 없으니까 어 제가 그 갤럭시 노트 에잇으로 방송을 하면서 그냥 갤럭시 노트 에잇 마이크로 방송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좀 아쉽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거리감이 있고, 제가 요거 쓸 때보다는 거리감이 좀 아무래도 멀리 있고,
어, 그리고 볼륨 조절 같은 것도 용이하지 않아 가지고 자체 마이크가 조금 감이 멀다 이런 느낌이 좀 들기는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걸 어떡하지? 어떡하지? 좀 아쉽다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안 그래도 요거 말고도 다른 솔루션을 좀 찾아보고 있는 중이니까 어, 좀 더 나은 솔루션이 생기면 그것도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마이크는 저를 향한 단일 지향성 마이크긴 한데, 그렇다고 해도 지금 요 조그만 마이크가 과연 얼마나 제 목소리를 수음할 수 있을지 저도 좀 의구심이 들고, 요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거리가 요 충분히 요 정도는 사실 잡아줘야 실제 방송에 쓸 수 있는 건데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지금 굉장히 몹시 궁금합니다. 일단 지금 현재 데드캣을 씌워놓은 상태의 소리를 계속 여태까지 들으셨는데, 한번 데드캣을 벗기면 같은 상황이 어느 정도 들리는지 한번 데드캣을 벗겨볼게요. 됐나요? 자, 이제 요 dead cat을 빼버렸기 때문에 저 VideoMic Me의 생소리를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생소리는 아마 아까보다는 바람소리가 조금 더 들어가거나 하지 않을까. 근데 사실 dead, 이 dead cat 끼면은 사실 약간 좀 답답해지기도 해요. 이게 좀 소리를 이렇게 먹어버리는 성향도 있기 때문에 어, 그렇고, 어, 그러고 보니까 요 녹음기에 dead cat을 끼우면 어떨까요? 요 녹음기에다가 dead cat을 끼우면 또 어떨지 한번 껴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녹음기에 dead cat을 껴서, 아, 요 dead cat은 따로도 팔아요. 마이크 전문점이나 그런 사이트 가시면 요 dead cat 따로 파니까 혹시나 야외 방송 하실 분들은 어, 요, 요거는 하나씩은 꼭 준비를 해주세요. 요걸 씌우고 안 씌우고에 따라서 소리 마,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습니다. 지금 옆에 차가 지나가는데 한번 들어보실까요? 어떻게 녹음되는지 진짜 궁금하다. <laughs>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않아?
진짜 궁금하다. 아, 말을 하면서 동시에 차가 지나갈 때, 어, 또 차가 지나갈 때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뭔가 방송을 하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을 댓글로 달아주셔가지고 어, 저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갑자기 저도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야밤에 어, 카메라 감독님을 끌고 이 야밤에 이 잠수교에 나와서 앉아 있습니다. 차 안 지나가나? 차, 차가 잘 없네요. 지금 열두 시가 넘어서 심야라서 차가 자주 지나가진 않습니다. 아까, 아, 아까 그 얘기하다 말았지 참. 잠깐만. 빼고. 어, 방송을 피씨를 안 거치고 카메라파이 라이브라는 그 핸드폰 앱으로 바로 라이브를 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핸드폰에 장착하는 마이크가 필요했어요. 어, 피씨 같은 경우는 뭐 입력을 여러 가지로 받을 수가 있으니까 좀 더 좋은 마이크를 달아줄 수가 있었는데, 어, 핸드폰에는 마이크를 달 방법이 뭐가 있을까 뭐 여러 가지 찾아봤는데 요거만큼 간편한 방법이 없더라고요. 요게 그래서 기본 핸드폰 내장 마이크보다 조금 더 낫다고 하면은 저는 참 다행일 거고, 이것도 답이 아니다 하면 이제 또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겠죠. 피씨로 하는 건 좀 너무 번거로운 것 같고 그냥 카메라파이 라이브로 그냥 간편하게 방송을 계속 하고 싶은데, 아, 좋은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오, 차가 지나갑니다. 차가 지나갑니다. 차가 지나가는데 제가 말을 하고 있죠. 얼마나 얼마나 잡음이 들어가고 제 목소리는 어떻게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오, 오토바이까지 지나가 하필이면 이때 <laughs> 제 목소리는 어느 정도 들리나요? 잘 들렸나요? 녹음이 잘 됐을까요? 얼마나 잡음이 들어가고 제 목소리는 어떻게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오, 오토바이까지 지나가 하필이면 이때 <laughs> 제 목소리는 어느 정도 들리나요? 얼마나 잡음이 들어가고 제 목소리는 어떻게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오, 오토바이까지 지나가 하필이면 이때 <laughs> 제 목소리는 어느 정도 들리나요? 잘 들렸나요? 녹음이 잘 됐을까요? 저도 궁금합니다. 자, 이만하면 됐을까? 여러분이 뭐 야외 방송을 할 일은 많지 않겠지만 여러분이 궁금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나와가지고 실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자, 이제 차도, 차도 이제 별로 없고 하니까 이제 그만 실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스튜디오로 옮겨가지고 한번 저도 들어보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 많이 분다. 자, 집으로 가는 길에 집으로 가는 길에 마지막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차의 창문을 열고 달리고 있고요. 지금 녹음기로 녹음하는 소리하고 어, 캐논 카메라로 녹음되는 소리하고, 그리고 아까 얘기한 그 rode 마이크로 녹음하는 소리하고 이렇게 세 가지 비교하면 비교 한번 해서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무
왜?
초점이 하나도 안.
자, 그럼 집으로 가는 길에 실험, 마지막 실험 한번 더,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차를, 창문을 다 열고 달리고 있고요. 바람이 굉장히 들이차고 있는 상황인데, 어, 지금 제가 녹음기로 들어오는 소리하고, 어, 지금 캐논 카메라에 들어오는 소리하고, 그리고 제 저기 핸드폰에 rode 마이크로, rode VideoMic Me로 들어오는 소리하고 세 가지 비교해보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게 현재 어 제가 막 엄청 고속으로 달리는 건 아니지만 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laughs> 천천히 가고 있고요. 그리고 바람이 들이치는 가운데 지금 이게 녹음기로 들어오는 소리, sony 녹음기로 들어오는 소리가 지금 현재 이렇고요. 그리고 이게 VideoMic Me 쪽으로 들어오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현재 VideoMic Me로 들어오는 소리는 이렇게 녹음되고 있습니다. 어, 잠깐 터널이라서 좀 시, 시끄러울 수 있겠습니다. 아, 제 목소리 잘 들어가나요? 그리고 지금 캐논 마이크로 들어가는 소리는요, 아, 기대 안 하지만 캐논 마이크로 들어가는 소리는 현재 이렇습니다. 어, 제가 지금 바람이 굉장히 몹시 부는 상황을 사, 상정하느라고 지금 차, 창문을 열어놓고 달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야외에서 방송을 한다고 하면 이렇게까지 바람이 불 때 뭐, 뭐 굳이 방송을 하시겠어 라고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사람 모르는 거니까요. 어떤 상황이 있을지. 저한테 댓글로 어떤 분은 자동차 달리는데 녹음을 하고 싶은데 어떤 마이크를 쓰면 되냐고 여쭤보신 분도 있어요. 근데 자동차 쌩쌩 달리는데 차 밖에 마이크를 달면요, 당연히 바람 소리밖에 안 들어오겠죠. 제가 <laughs> 빨리 차 달릴 때 얼굴 밖에 내밀고 귀로 아무리 들어보려고 해도 어? 바람 소리 외에 뭐 사실 뭐 무슨 소리가 들리겠습니까? 그래도 혹시 모르는 거니깐요. 막 바람이 막 몹시 부는데 바닷가에서 방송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자, 실험 결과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은 어 VideoMic Me 쓸만하네, 아니 혹은 어, 난 뭐 그래도 레코더가 더 좋은데, 뭐 이런 분들이 계실 것 같고, 설마 이제 기본 내장 <laughs> 마이크도 괜찮네 이런 분들도 계실 수도 음, 있겠죠. <laughs> 근데 기본 마이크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로 아쉬움이 있어요. 실내 촬영 때도 조금 아쉬움이 있었기 때문에 야외 촬영은 더더욱이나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어, VideoMic Me 결과물도 저는 마음에 들고요. 레코더 결과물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결과물에 대해서는 여러분 각자의 판단에 맡기는 걸로 하고요. 제가 어떤 게 좋다라고 꼭 말씀 뭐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하나 확실한 건 요 VideoMic Me 덕분에 라이브 때 어, 조금 더 나은 miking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들었습니다. 기본 핸드폰 그냥 내장 마이크보다는 어, 확실히 좀 나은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레코더가 제 몸에 붙이고 좀 더 그 목소리를 캐치하는 부분은 조금 나은가 싶은 건 있는데, 제가 지금 스튜디오 돌아와가지고 요 VideoMic Me 결과물을 봤을 때도 음, 뭐 이 정도면 뭐 납득이, 납득이 가는 수준? 아, 그리고 가격도 VideoMic Me가 조금 더 싸요. 어, 요런 액세서리도 같이 주고 하는데도 가격 면에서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지난번 그 실내에서의 촬영과 이번에 이제 야외에서 한강, 한강 나가서 야외에서의 촬영과 두 가지 경우를 다 겪어봤는데요. 아무튼 여러분이 이렇게 댓글로 요청 주셔가지고 어, 저도 궁금증도 풀어보고 저한테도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지난번 댓글에 어떤 이제 오디오 엔지니어 분이 지적을 주셨는데, 지향성 마이크라는 용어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사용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주셨어요. 요건 에이에스입니다. 사실은 지향성이라는 그 말 자체가 좀 번역이 좀 애매하게 됐어요. 원래 저희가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이 지향성 마이크라고 하는 거는 영어로는 directional을 얘기하는 게 맞고요. 어떤 방향성을 갖고 있다라는 거에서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그냥 어 그게 방향을 어떤 방향성을 띠는 거니까 그냥 지향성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해요. 근데 정확히 말하면 단일 지향성이라고 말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조금 더 좁은 좁은 지향성을 갖는 거를 초지향성이라고 말을 해요. Supercardioid라고 영어로 얘기하는데, 어, 일반적으로 외국 포럼 같은 데서도 어, 촬영하시는 분들이나 음향 전문 관계자들이 아닌 사람들은 그냥 뭐 directional 마이크라든가 뭐 그런 말들을 많이 써서 어, 일반적으로 일 인 방송 하시는 분들 혹은 그냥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지향성 마이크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업계 종사자인데 조금 더 정확한 용어를 썼으면 좋겠다라고 말씀 주신 분이 계셔서 어, 이 부분은 바로 잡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지향성이 아니라 단일 지향성 혹은 초지향성이라고 얘기를 해야 맞습니다. 아, 요런 식의 지적 댓글도 굉장히 저희 방송에 도움이 많이 되니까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을 백 퍼센트 다 읽고 있고요. 가급적이면 대댓글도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어, 같이 소통하면서 방송 같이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켜주시면 더 좋겠고요. 매주 라이브 방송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아 그리고 오늘 같은 이런 방송 내용은 여러분이 댓글로 그렇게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질문들 해주세요. 아무튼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방송 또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